아, 자, 일부 대학들은 이 학기를 포기하고 휴학을 택하고 있다. 학생들은, 어, 일부 학생들은. 근데 이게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 아이가 만약 대학생인데 이렇게 되고 있다면 저는 아이한테 학교 휴학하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부모로서. 이건 좀 아니잖아요. 그쵸? 어, 정말 대학교는요, 시스템을 재정비하셔야 돼요. 재정비. 정말 재정비해야 돼요. 이거 시스템 재정비 안 하면 정말 학습자 아이들 피해 있고, 그 다음에 교수분들도 결국엔 피해자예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어, 결국에는 수업의 질 자체가 이 온라인에서 어, 이 교육 콘텐츠 갖고 있는 사람들의 이 등급이 아마 매겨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웨비나 한국 와콤하고 진행했을 때 전자판서 같은 경우에도 뭐 펜 타블렛이고 액정 타블렛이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도 지금 액정 타블렛이에요. 저도 펜 타블렛을 사용하다가 액정으로 지금 쓰는 이유는 바로 타겟점이 명확하기 때문에 지금 쓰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만약 음, 좋아요. 잠깐 제가 오늘 뭐 강의했던 자, 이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제가 어떤 그 실시간에서 학습자한테 설명을 드릴 때 어떤 특정 영역을 설명을 한다 그럴 때 이 펜 타블렛 같은 경우는 모니터를 봐야 되거든요. 쓸 때는 이걸 써야 돼요. 여길 보고 쓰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 액정 타블렛 같은 경우는 이 타겟점이 명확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자, 이 부분을 당연히 이미지 갖고 오실 때 굉장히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했을 때 저는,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를 보고 여기를 보면서 학습자한테 정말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할 때는 물론 액정 타블렛을 보면서 여기서 이제 얘기를 당연히 하는 거죠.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 뭐 꼭 액정 타블렛을 그러면 써야 돼, 뭐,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컨텐츠에 좀 더 내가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면 그 기기를 선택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당연히 그러면 뭐 비싼 게 좋지 않아? 누구든 뭐 액정 타블렛 사용하고 싶지 누가 펜 타블렛 사용하고 싶겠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제가 뭐라고 할 수 없지만, 액정 타블렛이 아닌 펜 타블렛도 <coughs> 최적화된 그런 컨텐츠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교육 콘텐츠가 어디에 이 디지털 도구 또 융합이, 융합 지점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역량에 잘 맞는지 요 판단을 하시면 음, 선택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무턱대고 그냥 선택을 하거나 야 이게 좋아라고 선택을 하면은 그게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모든 실시간 교육 강의 때는 이런 액정 타블렛 그리고 음, 이렇게 모니터 그리고 이제 어떤 프로그램들 있죠. 이런 프로그램들이 서로가 맞물려서 이 실시간 강의 때 준비된 컨텐츠를 내보내는 겁니다.
물론 아, 실시간 강의 때는 준비된 자료가 다양하게 있어야 되겠죠. 네, simastudy에서 오늘 어, 실시간 원격 강의 관련해서 소식 잠깐 전해드렸고요. 또 아, 시마가 쓰고 있는 와콤원 제품 있죠. 어, 왜 쓰는지, 어, 왜 이게 괜찮은지 아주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simastudy 채널에서 이제 아, 이 비대면 뭐 온라인 강의 또 원격 강의 관련된 이런 소식을 아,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으로 지금 준비 중이에요. 예, 조만간 이제 그 시간을 공지해서 이제 우리 교육 콘텐츠 갖고 있는 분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아, 라이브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자, 어, 구독을 해 놓으시면 또 알림을 해 놓으시면 음, 방송에 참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저 또한 이 그 라이브 방송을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imastudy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